불이야, 불이야. 이걸 어째, 어떻게 해. 집은 불에 타고 아들은 프라이버시를 말했고 그때 지갑 속에서 40여 년을 함께한 이름 하나가 손에 닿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미선입니다. 그날은 별일 없는 수요일이었습니다. 저는 늘 그렇듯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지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이 따뜻했고 커피 모카포트 소리도 커피 향기도 평소처럼 잔잔했습니다.
그런데 아주 잠깐 타는 냄새가 섞였습니다. 처음엔 제가 뭘 올려두고 깜빡했나 싶었습니다. 늙으면 그런 실수도 생기니까요. 거실 문을 여는 순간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연기가 벽처럼 서 있었고 그 사이로 불빛이 흔들렸습니다. 커튼 끝이 이미 불꽃을 먹고 있었고 벽을 타고 불이 오르는 속도가 너무 빨랐습니다. 저는 몇 초 동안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몸이 굳어버렸지요.
경보기는 왜 안 울리지? 나중에야 알았습니다. 배터리가 몇 달 전에 이미 나갔더군요.
저는 급히 부엌으로 돌아가 전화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연기가 목을 파고들었습니다. 숨이 막혀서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그때 유리 깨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더 늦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번개처럼 지나갔습니다. 저는 식탁 위에 있던 가방만 움켜쥐고 뒷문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야에 들어온 건 거실에 걸린 남편 사진이었습니다. 제 남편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 사진만은 늘 그 자리에 있었지요. 그런데 사진 가장자리가 서서히 검게 그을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집이 아니라 제 시간 전체가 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이웃들이 이미 길가에 모여 있었습니다. 누군가 제 어깨에 담요를 덮어줬고 옆집 할머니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저는 기침을 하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불길이 우리 집 지붕을 삼키고 있었습니다. 소방차가 도착한 건 빠른 편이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불은 잔인하리만큼 공평했습니다. 추억이고 뭐고 가리지 않았습니다. 소방대장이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
더 이상은.
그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집은 이미 전소된 상태였습니다. 40여 년 넘게 살던 집이 한 시간도 채 안 되어 뼈대만 남더라고요. 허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옆집 할머니 집에서 겨우 잠을 잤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계속 불안했습니다. 사람들 도움을 받는 게 고맙기도 했지만 동시에 견딜 수 없이 미안했습니다. 제 인생은 늘 혼자 버티는 쪽이었지요. 남편을 보내고 난 뒤엔 특히 그랬습니다. 자식에게 폐 끼치지 말자. 그 말을 스스로에게 수도 없이 하며 살았으니까요. 그런데 그날만큼은 달랐습니다. 저는 정말 갈 곳이 없었습니다. 보험 처리가 끝나려면 몇 주가 걸린다 했고 당장 옷도 잠자리도 없었습니다. 결국 마음속에서 마지막 문 하나가 열렸습니다. 도윤이 내 아들이잖아.
저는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휴대폰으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 연결음이 길게 울릴 때마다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도윤아.
엄마 목소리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요?
아들의 목소리가 들리자 저는 참았던 숨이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도윤아, 집에 불이 나서 전부 다 타버렸어. 잠깐 정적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 침묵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엄마 다친 데는 없고? 괜찮아요?
괜찮아. 그런데 잠깐만 지낼 곳이 필요해. 보험금 나오기 전까지만. 또 한 번 짧은 침묵. 그리고 아들이 말했습니다.
일단 와요. 와서 이야기해요.
그 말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저는 그 한마디로 세상에 아직 제 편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택시 창밖으로 지나가는 길들이 낯설게 보였습니다. 원래 알던 거리였는데도 집이 사라진 순간부터 모든 풍경이 남의 인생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작은 가방 하나를 들고 아들 집 앞에 섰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그 문이 열려도 제 자리는 없을 수 있다는 걸요. 저는 손을 들어 초인종을 누르려다 아주 잠깐 멈췄습니다. 가슴 어딘가가 쿵 하고 꺼지는 느낌이 들었지요. 마치 큰일이 시작되기 직전처럼요. 아들 집 앞에 섰을 때 저는 괜히 가방 손잡이를 한 번 더 고쳐 쥐었습니다. 너무 낡아 보이지는 않는지, 바닥에 먼지가 묻지는 않았는지 신경이 쓰였습니다. 집을 잃은 것도 서러운데 초라해 보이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초인종을 누르기도 전에 문이 열렸습니다. 아들은 제가 보였는지 이미 기다리고 있었는지 모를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엄마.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저는 거의 무너질 뻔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봐온 얼굴, 남편을 닮은 눈매. 그래, 이 애는 내 아들이지. 그 생각 하나로 다시 버틸 힘을 얻었습니다.
아들은 몸을 비켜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들어와요.
현관에 들어서는 순간 공기가 달랐습니다. 새 가구 냄새, 사람의 생활감보다는 잘 관리된 공간의 냄새가 났습니다. 그때 뒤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 어머니 오셨어요?
아들 여자친구 유리였습니다. 단정한 옷차림, 화장 하나 흐트러지지 않은 얼굴. 말투는 공손했지만 시선은 제 얼굴이 아니라 제가 들고 있던 작은 가방에 먼저 머물렀습니다.
집에 불이 났다면서요? 정말 큰일이네요.
말은 위로였지만 표정은 조심스러움에 가까웠습니다. 마치 예상하지 못한 손님이 갑자기 도착한 것처럼요. 거실로 들어가자 아들은 소파 맞은편 의자에 앉았습니다. 제 옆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실이 이상하게 마음에 걸렸습니다.
소파 옆에 가방을 내려놓으려 바닥을 보니
윤이 너무 반짝여서 괜히 더럽혀 놓을까 신경이 쓰였습니다.
엄마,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할 거예요?
그 말투는 아들이 아니라 상담사 같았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고르다가 급히 말했습니다. 정말 잠깐만 있을 거야. 보험금 나오면 바로 집 알아볼 거야. 오래 안 있을 거고 부담 안 되게 짐 되지 않게 할게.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주저리 주저리 변명하듯 말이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그 순간 거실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가 들릴 정도였습니다. 유리가 아들 쪽으로 몸을 살짝 기울였습니다. 둘은 잠깐 눈을 마주쳤습니다. 말없이 주고받는 표정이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미 이야기가 끝났다는 거요. 아들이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우리가 생각해 봤는데
그 뒤를 유리가 이어받았습니다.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요즘 둘 다 일이 너무 바쁘고요. 이 집이 저희한테는 첫 집이라서요. 프라이버시도 좀 필요하고요.
privacy, 그 단어가 제 귀에 박혔습니다.
어, 그래, 둘 다 바쁘지.
바쁘니까 있는 동안 요리도 청소도 내가 할게. 너희 퇴근하면 신경 안 쓰이게 나 방에만 있을게. 정말 조용히 있을게. 미안하다.
제가 급히 말했습니다. 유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미안하다는 표정을 지었지만 물러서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어머니. 공간이라는 게 경계가 필요하잖아요.
경계, 그 말이 제 가슴을 콕 찔렀습니다. 저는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이건 내가 말해야 하는 거 아니니? 그 눈빛으로 묻고 싶었습니다. 도윤아, 나, 내 엄마야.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들은 이 상황이 불편한 듯 시선을 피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유리의 눈치를 보며 이어 말했습니다.
엄마, 유리 말이 맞아. 엄마도 독립적인 게 더 편할 수 있어.
그 말이 끝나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뚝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나가라는 거니? 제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니야, 그건 아니고.
아들은 급히 변명했지만 결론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유리가 말했습니다.
근처에 장기 숙박 가능한 곳도 많아요. 요즘은 깨끗하고 좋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돈은? 그건 어떻게 하지? 제가 물었습니다. 아들은 머뭇거리다 말했습니다.
처음엔 내가 조금 도와줄게.
조금이라니, 그 단어 하나에 제가 얼마나 멀어졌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무릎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제가 늙었다는 사실이 그날따라 유난히 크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알겠다. 괜히 왔구나.
엄마, 그렇게 말하지 마.
아들이 말뿐 잡지는 않더라고요. 저는 가방을 들었습니다. 들어올 때보다 훨씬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문을 나서기 전 마지막으로 아들을 봤습니다. 그 아이는 여전히 제 아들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낯선 사람이었습니다. 밖으로 나오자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집이 불에 타던 날보다 이날이 더 추웠습니다. 그날 밤 저는 집이 아니라 엄마로서의 자리를 잃었습니다. 모텔 방 문이 닫히는 소리는 유난히 컸습니다. 철컥하고 잠기는 소리가 마치 이제 혼자다라고 확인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방은 생각보다 작았습니다. 침대 하나, 작은 탁자 하나, 의자 하나, 벽지는 군데군데 벗겨져 있었고 에어컨에서는 먼지 섞인 바람 냄새가 났습니다. 저는 가방을 내려놓고 침대 끝에 앉았습니다. 매트리스는 몸을 지탱하지 못하고 푹 꺼졌습니다. 허리가 아파왔지만 아픈 것보다 마음이 더 먼저 무너졌습니다. 여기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지갑을 열어봤습니다. 지폐 몇 장, 동전 조금. 오늘 밤까지는 괜찮지만 내일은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첫날 밤은 거의 잠을 못 잤습니다. 낯선 곳에서의 두려움, 복도에서 들려오는 발소리, 어디선가 들리는 고성, 얇은 벽 너머 TV 소리. 눈을 감으면 불길이 보였고 눈을 뜨면 아들 집 현관이 떠올랐습니다. 문은 열려 있었지만 그 안에 제 자리는 없었습니다. 둘째 날 아침, 저는 모텔에서 제공하는 조촐한 아침을 받았습니다. 식은 빵 하나와 묽은 커피, 컵을 들고 창가에 서서 밖을 봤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갈 곳이 있어 보였습니다. 출근하는 사람, 아이 손을 잡은 엄마, 택배 상자를 옮기는 젊은 남자, 그들 모두에게는 돌아갈 곳이 있다는 사실이 그날따라 너무 잔인하게 느껴졌습니다. 낮에는 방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천장에 난 작은 얼룩을 세다가 갑자기 웃음이 나왔습니다. 내가 언제부터 이런 신세가 됐지? 셋째 날 밤, 모텔 직원이 말했습니다.
내일 예약이 있어서요. 연장하실 거면 오늘 결제하셔야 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이미 답은 알고 있었습니다. 연장할 돈이 없었습니다. 방으로 돌아와 가방 속 지갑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때 지갑 속에 아주 오래된 종이의 감촉이 손끝에 닿았습니다. 명함이었습니다.
색은 바랬고 모서리는 달아 있었습니다. 글씨는 희미했지만 이름은 분명했습니다. 한정우.
40여 년 전 제가 25이었을 때 사랑했던 남자. 그 사람은 떠나며 말했었죠.
나 성공해서 돌아올게. 그땐 꼭 널 데리러 올게.
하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었고 그 옛날 저는 다른 삶을 선택했습니다. 안정적인 결혼, 가정, 그리고 아이. 그러면서도 명함은 버리지도 꺼내 보지도 못한 채 40년 동안 제 지갑 안에 있었습니다.
지금 이걸 꺼내는 건 비겁한 거야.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불행해졌다고, 외로워졌다고, 이제 와서 첫사랑을 찾는 건 너무도 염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론 재회를 상상했습니다.
그 사람은 잘 살고 있을 텐데 나를 기억이나 할까? 혹시라도 받으면 뭐라고 말하지?
손이 떨렸습니다. 명함을 다시 지갑에 넣으려다가 다시 꺼냈습니다. 밖에서는 차 소리가 계속 들렸습니다. 시간은 가고 있었고 제 선택지는 하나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전화 한 통이라고 뭐 세상이 더 망가지지는 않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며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번호를 누르면서 마치 절벽 끝에 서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신호음이 갔습니다. 한 번, 두 번.
안 받으면 그냥 포기하자.
그때 전화가 연결됐습니다.
네. 한정우입니다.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숨을 쉬는 법을 잊은 듯 제 숨은 멈춰버렸습니다.
40여 년이 지났는데도 그 사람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입술이 굳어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끊어버릴까?
수백 가지 생각이 동시에 스쳤습니다. 그런데 그는 다시 말했습니다.
여보세요?
그 한마디에 저는 결국 말하고 말았습니다. 정우 씨, 나 미선이야. Jeong Mi-sun.
잠시, 아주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침묵이 아들 집 거실의 침묵보다 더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미선아.
그 순간 40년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전화기 너머에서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을 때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미선아. 잘 지내지?
그 한마디에 그동안 붙잡고 있던 게 한꺼번에 풀렸습니다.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이상하게도 먼저 나온 건 웃음이었습니다. 너무 오래 참아온 웃음이었습니다.
집에 불이 났고 아들 집에서는 오래 못 있게 되어서 나 지금 모텔에 있어. 제가 겨우 말을 꺼냈습니다. 말을 끝내기도 전에 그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주소 알려줘. 내가 그리로 갈게.
아니야, 괜히.
제가 말을 막으려 했지만
미선아.
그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내가 나 지금 바로 갈게.
그 말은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결정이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난 뒤 저는 한동안 침대에 앉아 멍하니 꼼짝도 못했습니다. 이게 현실인지 제가 너무 궁지에 몰려 헛것을 붙잡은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거울을 봤습니다. 머리는 흐트러졌고 입고 있던 옷은 싸구려 티가 나 보였습니다. 얼굴에는 며칠간 제대로 자지 못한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만나도 되나? 그때 다시 생각했습니다. 지금의 제가 부끄러운 게 아니라 도망치듯 살아온 제 마음이 부끄러웠다는 거려.
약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창밖에서 차 소리가 멈췄습니다. 모텔 앞에 어울리지 않는 조용하고 묵직한 차 한 대가 섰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차를 보는 순간
아, 왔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내렸습니다. 회색이 섞인 머리, 차분한 옷차림, 그리고 변하지 않은 눈빛. 정우였습니다. 40년이 지났는데도 저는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저는 가방을 들고 급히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혹시라도 이 순간이 사라질까봐 서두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습니다. 그는 저를 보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잠시 서 있었습니다. 마치 제 얼굴에 적힌 시간을 하나하나 읽는 것처럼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많이 힘들었지.
그 말에 저는 더 버티지 못했습니다. 정우야, 이름을 부르는 순간 복받쳤던 눈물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저는 길 한복판에서 울어버렸습니다. 집을 잃은 날에도 울지 않았고 아들 집에서 쫓기듯 나올 때도 참았는데 그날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우는 아무 말 없이 제 가방을 받아들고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괜찮아. 이제 왔잖아.
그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품은 따뜻했습니다. 성공한 사람의 여유가 아니라 오래 기다린 사람의 온기였습니다. 차 안에서 저는 거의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묻지 않았고 재촉하지도 않았습니다.
집까지 좀 걸려.
괜찮지?
그가 말했습니다.
응.
그 한마디가 그날 제가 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차는 점점 번듯한 동네로 들어갔습니다. 담장 너머로 큰 나무들이 보였고 집들은 조용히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차가 멈춘 곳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단단해 보이는 집 앞이었습니다.
여기야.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이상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비싼 집인데도 전시용 같지 않았습니다. 책이 여기저기 쌓여 있었고 사람이 실제로 살아온 흔적이 있었습니다.
배고프지?
그가 물었습니다. 그제야 제가 얼마나 굶었는지 알았습니다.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자연스럽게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그날 저는 따뜻한 밥을 먹었습니다. 누군가와 마주 앉아서 아무 눈치 보지 않고.
미선아. 나 사실 너한테 이런 말 하면 안 될지도 모르지만
그가 밥을 내놓으며 말했습니다.
제가 그를 봤습니다.
난 내 전화 기다렸어. 40년 동안.
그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나도 그동안 잊어버리지 못했어. 명함도 당신 생각도. 제가 겨우 말했습니다. 그가 저를 보며 밝게 웃어주었습니다. 그의 환한 미소에 그동안의 시름이 녹아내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짐이 아니라 사람으로 잠들었습니다. 정우의 집에서 지낸 지 어느덧 몇 주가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저는 아침마다 정우보다 먼저 일어나 커피를 내렸고 정원에 물을 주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평범한 일상이 저에겐 기적 같았습니다. 그날도 부엌에서 국을 끓이고 있는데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을 보는 순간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도윤, 아들 이름이었습니다.
저는 한숨을 고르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아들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동안 연락이 안 돼서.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마. 저는 짧게 말했습니다.
모텔도 나왔던데 지금 어디서 지내시는 건데요?
그 질문에는 걱정보다 호기심이 더 섞여 있었습니다. 아는 사람 집이야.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나랑 유리가 생각해봤어.
그때는 우리가 좀 경솔했던 것 같아.
그 말이 한 달 전이라면 저를 울렸을지도 모릅니다.
집에 들어와도 돼. 당분간이라도.
아들이 말했습니다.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햇살이 정원 위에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정우가 마당에서 나무를 손보고 있었습니다. 고맙다. 하지만 괜찮아. 제가 말했습니다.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들이 당황했습니다. 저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여긴 나를
짐처럼 보지 않는 곳이야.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습니다.
엄마는 늘 혼자서 살아왔잖아. 그래서 엄마도 불편해할 거라 생각했지.
아들이 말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처음으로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는 혼자 버티는 삶 말고 함께 사는 삶을 선택하려고. 그날 저녁 정우에게 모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들의 전화, 제 마음, 그리고 제 결정까지. 정우는 말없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난 네 편이야.
그 말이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몇 달 뒤 우리는 아주 조용히 결혼했습니다. 하객도 많지 않았고 화려한 예식도 없었습니다. 정우의 집 마당에서 가을 바람이 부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흰 드레스 대신 단정한 남색 원피스를 입었고 정우는 회색 정장을 입었습니다. 서약도 짧았습니다.
남은 시간을 함께 걷겠습니다.
그 한 문장이 우리에게는 충분했습니다. 아들은 왔습니다. 혼자서 축하 인사를 건네는 중에도 아들의 눈은 집과 차, 정우를 번갈아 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은 가끔 연락을 합니다. 예전보다 공손해졌고 조금은 조심스러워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사람의 마음은 상황에 따라 바뀌기도 한다는 걸요. 지금 저는 정우와 함께 아침을 먹고 같이 시장을 보고 같이 늙어가고 있습니다.
65세에 집을 잃었고 아들에게 거절당했고 모텔에서 지갑 속 마지막 돈을 쳐다보던 여자가.
이제는 잘 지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은 제 옛 삶을 태웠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새 삶이 들어올 자리를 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압니다. 가족이라는 이름보다 중요한 건 나를 사람으로 바라봐주는 시선이라는 걸. 때로는 모든 걸 잃어야 진짜 내가 필요한 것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가끔 정말 운이 좋다면 첫사랑은 끝난 이야기가 아니라 늦게 도착한 평생의 동반자가 되기도 합니다.